긴자는 사실 맛있는 식당도 많고 괜찮은 카페도 많고 쇼핑하기에도 정말 잘 돼 있고 비싸, 비싸고 뭔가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렇지 생각보다 긴자라는 곳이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닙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네, 저희가 아트모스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많았어요. 발렌타인 데이브레이커. 긴자 아트모스는 아식스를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식스가 키코 포지티브랑 콜라보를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졌죠. 근데 이제 콜라보 라인이 끝나고 뭐 이제 독자적으로도 좀 콜라보 느낌의 디자인이라던가 컬러를 지금 아식스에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진짜 예전 같았으면 이런 모델 보면은 어 아식스랑 콜라보 했나? 했을 법도 한데 이거 그냥 기본 아식스 모델입니다.
きゅうきゅうにっていうモデルが最近販売されたばっかりなんですけど、にせんろくねんにこうニューバランスさんのひゃくねんのなんか記念のこうモデルとして販売されたものなんですけど、そのにせんろくねんに販売されてから一回も復刻されていなかったモデルがつい最近リリースされて、リリースがあったんで今日履いてるっていう感じですね。
はい。あ、はい。あー、なるほど。あー、本当ですか。
<laughs> はい。
素敵、素敵ですよね、本当に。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このパンチがなんかこの裾が気になるんですけど、はい。
これ、そう、なんかディッキーズのパンツなんですよ。
あ、できず。
はい。
これは自分でカスタムしてて、珍しくタトゥーがあるんですけど、なんか日本人ってタトゥー、あ、ドラえもん、かわいい。
あ、そうっすね。あ、そうなんですよ。<laughs> あと、<laughs>
アトム。これは日本でやったってことです。
そうっすね、日本で。
ピアシングもすごい、なんか特徴がすごい。
あ、そうっすね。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なんかアトモスの働いたのは長い、
ああ、にねんくらいなんですけど、はい。
あ、長いですよね。にねんぐらいやってて選んだスニーカーがニューバランスきゅうきゅうに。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いえ、とんでもないです。
네, 도착한 에이비씨 그랜드 스테이지. 예. 근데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오질 않습니다. 왜냐면은 음. 긴자 하면은 도버 스트릿 마켓이나 긴자 식스라는 그 백화점이 반대쪽에 있거든요. 솔직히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안 오는데. 그럼 에이비씨마트를 왜 여기까지 왔냐? 일본의 abcmart 그랜드 스테이지는 틀립니다.
뭐 오프화이트, 조던 이런 라인까지는 발매를 안, 안 해도 괜찮은 콜라보 모델은 웬만한 거는 그랜드 스테이지에서도 발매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량이 많아요. 정말 핫한 라, 핫한 모델은 발매 안 하지만 어느 정도 핫한 라인을 발매해주면서 수량은 많다는 거. 가볍게 왔다가 저도 득템한 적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소개를 오늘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긴자 아트모스랑 가까우니까 꼭 한번 들려주시는 걸 추천, 추천해드립니다. 네, 고어텍스. 이런, 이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뭐 블랙은 아닌데 하라주쿠 아트모스나 뭐 abcmart 같은 데에선 다 품절이거든요. 근데 아직 재고가 있다라는 거는 긴자 에이비씨마트나 아트모스나 득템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다는 거. 정말 신발을 신어보고 그렇게 꼼꼼히 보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린 샵이에요. 왜냐면은 점원들의 대응도 되게 천천히 신어보고 뭐 여러 사이즈 신어보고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하라주쿠나 바쁜데 샵을 가면 솔직히 신어보기도 살짝 눈치도 보이고 뭔가 많은 점원들이 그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사고 싶은 신발을 신어보고 살 수 없는 여건인데, 여기 긴자는 되게 그런 여건이 잘 돼 있다는 거. 이렇게 신발에 대한 신발뿐만이 아니라 이 정도 신발 케어하는 신발끈, 뭐 슈그, 세척제, 뭐 깔창, 정말 그랜드 스테이지 긴자점은 잘 돼 있어요. 사이즈 모델도 엄청 컬러별로 잘 정리가 돼 있어서 일본 여행 오셨, 오셨을 때 뭔가 선물하기 좋은. 아, 우리 사무실에도 이만한 모니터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에도 광고했지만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반스, 컨버스, 뭐 애기 신발 조금 조금씩 있는 게 아니라 구매하고 싶어도 사이즈가 없어서 구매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여기는 정말 다양한 사이즈랑 다양한 모델을 구비해놨기 때문에 정말 핫한 제품은 없을, 수, 없을 수도 있지만 가볍게 기분 좋게 신발을 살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드리는 샵이에요. 특히 에이비씨마트가 반스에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스 스페셜 모드, 그 스페셜 모델들은 그랜드 스테이지에 거의 다 발매를 하기 때문에 반스 같은 경우에 뭐 특이한 반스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필수로 오셔야 됩니다. 에르메스를 지나서 바로 저의 자화상을 보는 듯한, 거의 뭐 저랑 키가 비슷해요. 백칠십육 점 칠. 안 물어봤다고요. <laughs> 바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은 지금 퀸, 퀸 특집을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아, 아, 내려오면은 콤비입니다.
됐어, 됐어. 아,
이게 어, resell까지 붙었던 번개 마크.
어,
근데 이게 엄청 가격이 세요.
정가가.
정가가 이게 세 장에, 원래 이 브랜드 알죠?
응.
이거에 콜라보 한 건데
얼마요, 지금?
만 천엔 세금. 근데 이거 엄청 어, 롱 슬리브로 나왔네.
음.
야마돈다 커피 한잔 할래?
음.
네, 커피 아니고요.
아, 아닙니까?
네. 이것도 옛날 잡지, 일본 노래들.
음. 아, 일본 가요가 나오구나.
네. 아, 딱 보시면 저기 띠리리리리리리리 저런 분들 스타일이 도버 스트리트. 네, 여기는 그냥 살아있는 패션쇼예요. 여기는 런웨이. 여기가 층수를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블랙 꼼데 가르코.
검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층은 나이키래요.
음.
뭐 이런 그래피티. 와. 베이프, 스투시, 그리고 그 옆에 스트릿 옆에 톰 브라운.
음.
그러니까 일단 한 층만 돌아도 아시겠죠? 뭔가 스트 장르가 너무 다양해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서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하시는 점원분들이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옷 좋아하는 느낌을 진하게 받을 수 있는.
어, 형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영상으로?
응. 깨알기.
예, 아, 런닝머신. 런닝머신. 도버, 도버 스트릿은 아마 꼼데에서 운영하는 select shop일 겁니다.
음. 음.
여기 보면은 마르지엘라. 진짜 핫하죠?
다 갖다 줘.
네, 이런 소소한 재미, 자판기. 이 도보의 재미는 상품도 물론 정말 하이지만은 이런 소소한 전시회 같은 느낌의 디자인, 샵 디자인들이 이게 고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매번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사는 재미도 있지만 안 사도 정말 보는 재미.
보는 재미.
근데 여기가 이제 샵으로서 아마 최종일 겁니다. 나이키 랩이 있는, 전 세계에 이 나이키 랩 매장을 갖고 있는 데가 많지 않아요.
어.
네, 품절돼서 못 샀었는데 어 이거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빨리 사야지, 빨리. 사이즈 물어보고.
오면 득템할 수 있는 거죠. 이거 S 사이즈랑 이거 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멋지신 분 많이 아니고 한두 분만 저희가 찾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어? 뒤에, 뒤에 오시는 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네, 저희가 지금 거의 막바지에 와서 인터뷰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좀 마지막 인터뷰는 스트리트 패션을, 스니커즈를 신으신 분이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분을 저희가 꼭 찾아서 인터뷰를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불안합니다. 이십 분 동안 나이키 신발을 찾아 헤맸는데 나이키 신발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여러분 어떡하죠? 나이키 신발을 못 찍으면 어떡하죠? 저희가 하라주쿠에 이어서 긴자에 왔는데, 저희가 나이키 신발을 찾으려고 엄청 스냅을 찍으려고 엄청 돌아다녔는데, 정말 괜찮은 사진, 괜찮은 패션, 멋진 분들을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런 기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스냅은 좀 부족했고, 오늘은 긴자에 와서 맛있는 점심 그리고 괜찮은 스니커샵, 그런 요소들을 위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러니까 재밌는 요소도 많고 일본에 왔을 때 도움되시는 분들, 도움되는 정보도 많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